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코치TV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거 뭐냐, 이 프레디의 피자 가게 2 구형들 캐릭터를 제가 레고로 만들었는데요. 지옥 버전 레고. 자, 이 재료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한번 먼저 보시죠. 얘는 구형본입니다. 자, 뒷부분도 보여드릴게요. 앞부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가 재료가 좀 없어가지고 전기줄을 이만큼 전기줄을 못 만들었어요. 자, 뒷모습 구형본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다음 선수 구형 프레디입니다. 자, 보기엔 잘 만들었습니다. 잘 만들었어요. 자, 앞부분, 얘가 뒷부분입니다. 자, 구형 프레디 너무 못생겼잖아. 다음 구형 치카인데 얘는 뭐 딱히 좀 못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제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? 댓글로 뭐 잘 만들었다, 좀 못 만들었다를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뒷모습, 앞모습. 제가 입을 이렇게 해놨어요. 봐봐요. 이게 한 칸, 얘는 한 칸인데 얘는 두 칸이죠. 잘 보시면 됩니다. 두 칸이죠. 두 칸. 얘는 구형 폭시입니다. 엄청 잘 만들었어요. 제가 보기에도. 처음에 이 부분을 좀 어떻게 할까 생각했는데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잘생긴 것 같아요. 다리는 남자답게 용암으로 했습니다. 모델랑. 자, 구형 폭시. 일단은 제가 다음엔 구형 프레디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